안녕하세요. 세진북스 북지기입니다. 오늘은 세진북스에서 나온 소방설비 기사 산업기사 필기, 실기 책을 구입하시면 볼 수 있는 동영상 강의 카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영상 강의를 제공하는 카페는 정진홍 소방세상입니다. 다음 검색창에 정진홍 소방세상을 입력하시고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다음 카페 정진홍 소방세상 카페가 나옵니다. 현재 이십, 이십일 년도로 업데이트 중에 있습니다. 세진북스 책을 구입한 수험생들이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카페 가입하기입니다. 카페 가입을 하기를 안 하시면 글쓰기도 안 되시고 동영상 강의도 못 보십니다. 일단 먼저 카페 가입하기를 절차를 밟고 하시면 되고요. 일단 카페 가입을 되면 글쓰기가 가능하세요. 글쓰기가 가능하시면 여기 가입 인사에 등업 신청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런 내용을 하고 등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밑에 가시면 필기 우수연 등업 신청, 실기 우수연 등업 신청방이 있습니다. 이 방을 이용해서 어, 인증사진을 올리셔야 육 개월 동안 무료 동영상 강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일단은 필기 우수연 등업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등업 신청합니다. 글쓰기를 눌리, 글쓰기를 누르고 등업 신청합니다. 여기 카페 글쓰기라고 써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카페 글쓰기를 누르시면 이런 첨부 기능이 가능한데, 책 뒤에 매우, 뒤에 보면 판권에 이런 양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닉네임, 신청일 쓰시고 사진을 찍은 후에 필기 우선 등업 신청방에 올리시면 저희 직원이 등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기 우수연 등업방에 가시면 이런 식으로 소방설비 기사 실기 전기편 닉네임 신청일 적고 인증사진 하나 올리시면 저희 직원이 등업을 해드립니다. 등업이 되면 육 개월 동안 필기, 실기 무료 강의를 볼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 강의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기 전에 이천이십일 년 필기교재 안내 코너에 가서 총 여덟 가지, 기사, 기계편 네 가지, 전기편 네 가지 책이 나와 있습니다. 간략하게 보시면 되고, 실기는 아직 준비 중에 있습니다. 현재 이십이 년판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기 동영상 강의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우수회원 인증표를 밑에 밑에 보시면 필기 우수회원 무료 강의 있습니다. 소방원론 공통, 소방관계법규 공통, 소방유체역학 기계, 소방기계시설의 구조원리 기계, 소방전기회로 전기, 소방전기시설의 구조원리 전기, 이래서 기계편, 전기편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소방원론은 총 팔 강, 소방관계법규는 총 십 강, 유체역학은 총 칠 강, 소방기계설계의 구조 및 원리는 총 십일 강, 소방전기회로는 구 강, 소방전기시설의 구조 원리는 총 팔 강으로 이루어져 있고, 보통 한 강에 삼십 분 내에서 사십 분 정도로 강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방원론의 일 강을 한번 보실까요?
네, 이번 시간에는 제일 편 소방원론에 대한 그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제일 장에 보시면 이제 화재론이 나오고요.
음, 전체 화면 기능도 가능하시고요.
일 다시 일에 보면 화재의 그 특성하고 화재의 종류, 화재의 그 발생 원인이 나오죠.
그 다음에 설정에 가시면 재생 속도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일 번에 보시면 이 화재의 그 정의가 나오는데, 화재란 무엇이냐면은 불로 인해서 사람에게 신체나 생명이나 아니면 재산상 손실을 준다는 거죠.
뭐 전체적인 강의 내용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과목별로 쭉 한번 검토를 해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필기 기출문제 기사 과목별로 공통과목으로 소방원론, 소방법규, 전기는 소방전기, 구조원리, 역학, 구조원리, 기계편 이런 식으로 어, 과목별로 기출문제가 되어 있고요. 십사 년, 십오 년, 십육, 십칠, 십팔, 십구 현재 이십이 년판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잠깐 하나만 볼까요? 소방원론 공통과목 제십구 년 일 회 소방원론을 잠깐 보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삼월 삼일 시행한 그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나가죠. 자, 문제 일 번 여기 공기와 접촉이 되었을 때 요 위험도가 가장 큰 거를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 위험도라는 것을 우리가 H로 표기하는데, 이 위험도라는 것은 연소 상한하고 연소 하한의 요 차이를 연소 하한 값으로 나누어 준 것이 바로 요 위험도가 되는 거죠.
음, 다음 카페 내에서는 화질도 선명하고, 어, 음량도 상태도 좋습니다. 여기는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 약간의 화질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연소 상한하고 연소 하한의 요 차이가 클수록 위험도가 높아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기사 필기를 보시고 그 밑에 보시면 그러니까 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꼭 여러분이 그 연, 위험도를 갖다가 계산을 하려면 연,
산업기사, 산업기사 소방원론 들어가 보겠습니다. 산업기사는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그래서 이천이십 년까지 준비돼서 오 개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 회 소방원론을 잠깐 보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삼월 삼일 시행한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나가죠. 자, 문제 일 번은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에서 정한 제오류 위험물의 대표적인 성질에 대한 해당되는 거 찾는 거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었고요. 어, 그 다음에는 실기, 실기에 대해서 알아겠, 알아보겠습니다.
자, 위험물은 일 류부터 육 류까지 구분을 하죠.
요 실기 무료 동영상 위에 소방전기기사 실기 기출문제 십이 년부터 십구 년, 그러니까 십이 년부터
각 류별 성질을 보면요, 일 류는
실기는 이천십이 년부터 십구 년까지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이천이십 년은 올해 시험이 끝나면 업데, 업데이트할 예정에 있습니다. 소방기계기사 실기 문제 이천십삼 년부터 십구 년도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천이십 년은 준비 중에 있고요. 소방기계 산업기사 실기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산업기사는 사 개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십구 년 일 회 기출문제 기, 기사 전기편
예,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사월 십사일 시행한 소방전기기사 실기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나가죠. 자, 문제 일 번 보면 여기 옥내소화전 설비인데 요 비상전원의 그 종류를 세 가지 쓰라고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 비상전원,
기계기사 실기 십구 년 사 회 일 강을 잠깐 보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구일 시행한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나가죠. 자, 문제 일 번.
그 다음에 산업기사 기계편 실기 이천십구 년 사 회,
예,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구일 시행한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나가죠. 자, 배연구역의 요 바닥 면적이
저희 출판사에서는 소방설비 산업기사 전기 실기책은 아직 없습니다. 그거는 참고해 주시고, 어, 세진북스 책을 구입을 하시면 이론 전과목과 기출문제 무료 동영상 강의가 제공됩니다. 어, 세진북스 책과 함께 하시면 합격과 함께 갈 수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의 앞길에 합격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